OKX로 선물 거래를 하다 보면은 분명 방향도 맞았고 수익으로 마무리한 날도 있었는데 이상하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계좌가 크게 늘지 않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대부분은 시장이 안 좋았다고 생각하거나 매매 횟수를 더 늘리려고 하지만 실제 원인은 훨씬 단순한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OKX 수수료 구조를 그대로 둔 채 거래를 반복했기 때문입니다. 셀퍼럴이 적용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거래를 할수록 수수료는 계속 빠져나가지만 다시 돌아오는 흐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체감 피로도가 빠르게 쌓입니다. 반면 OKX 셀퍼럴이 적용된 구조에서는 기본 54% 페이백이 작동하면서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의 절반 이상이 환급으로 쌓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평균 수수료가 15만 원 정도 발생한다면 셀퍼럴 구조에서는 하루에 약 8만 원 이상이 다시 돌아오고 이게 한 달이면 240만 원 가까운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수익이 잘 나는 달보다 오히려 손실이 있었던 달에 더 크게 체감됩니다. 그러니까 손절이 나가도 수수료 일부가 다시 쌓이기 때문에 하루를 완전히 실패로 느끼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OKX 사용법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들은 거래 결과를 손익 하나로만 평가하지 않고 수수료 환급까지 함께 봅니다. 이건 매매를 더 공격적으로 만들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기 위한 구조입니다. OKX를 계속 사용할 생각이라면 셀퍼럴 여부는 선택이 아니라 기본 전제에 가깝고 이 구조를 모른 채 거래를 이어가면 같은 노력을 들여도 결과는 다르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OKX 수수료를 최대한으로 환급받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테더맥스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반드시 초대 코드 달코인을 입력하세요. 이 코드를 입력해야만 즉시 최대 $15 보너스와 추가 리워드, 그리고 OKX 수수료 기본 54% 페이백, 여기에 부스트가 적용되면 최대 60% 환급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가입이 완료되면 테더맥스를 통해 OKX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계정을 생성하고 UID를 복사합니다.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OKX를 선택하고 UID를 붙여 넣어 연동하면 끝입니다. 이후부터는 별도의 신청 없이 거래만 하시면 수수료가 매일 자동으로 계산되어 다음 날 바로 환급됩니다. 정리하자면 OKX 수수료 환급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입할 때 구조만 제대로 세팅하면 수익률 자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수수료를 남에게 주지 말고 반드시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설명란에 테더맥스 공식 가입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가입하시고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OKX를 시작해보세요.